로또 1등 당첨을 암시하는 꿈 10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용이 하늘로 승천하는 꿈. 용은 권력과 부를 상징하며 대박나는 길몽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돼지가 집으로 들어오는 꿈. 돼지는 재물운과 행운의 상징하며 특히 황금빛 돼지가 나오면 더 좋습니다. 세 번째, 똥이나 오물이 온몸에 묻는 꿈. 더럽고 많이 묻을수록 좋습니다. 네 번째, 큰 물고기를 잡는 꿈. 특히 잉어나 붕어를 손으로 잡으면 대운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조상님이 돈을 주거나 번호를 알려주는 꿈. 돌아가신 조상이 나와서 직접 번호를 주면 반드시 구입하세요. 여섯 번째, 집에서 황금빛 광채가 나는 꿈. 황금빛은 부를 상징, 집에서 빛이 나면 재물이 들어올 징조입니다. 일곱 번째, 나무가 하늘 높이 자라는 꿈. 나무가 크고 튼튼할수록 로또 당첨 확률 상승합니다. 여덟 번째, 거북이가 집으로 들어오는 꿈. 장수와 재물을 뜻하는 거북이, 특히 등에 숫자가 있으면 번호 힌트일 수도 있습니다. 아홉 번째, 돈다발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꿈. 현실에서 경험할 수 없는 일들이 꿈에 나오면 로또 예지몽일 가능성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10번째, 강이나 바다에서 금덩이를 줍는 꿈. 황금, 보석, 돈 같은 걸 줍는 꿈은 큰 재물운이 온다는 의미입니다. 대박 꿈 꾸시고 로또 1등 당첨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